대부분 여기 있거든. 그리고 최근에 샀던 분들 대부분 여기 있었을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여기 딱 찍을 때 다 던져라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. 다 던지고 떨어지고 난 후에 여기 오면 그때부터 살 준비해라. 알테오젠 마찬가지예요. 알테오젠 35만원 깨지고 있죠. 그죠? 이거 깨지면 여기 내려가는 겁니다. 어디까지 가느냐? 여기까지 가는 겁니다. 30만원까지 다시 가는 거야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제가 추세선, 저 봐봐, 추세선 봐봐. 1차 추세선 깨졌죠. 근데 이게 2차 추세선이야. 근데 여기 구간이 31만원, 30만원까지 간다는 얘기인 겁니다. 그러니까 여기가 마지막 지지선이 되는 거지. 제 생각에 30만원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. 되게 높다라는 거. 그렇기 때문에 자, 유한양행 보면은 여러분들, 자 봐봐. 1차 지지선, 2차 지지선 깨지니까 어떻게 돼? 밑으로 날아가잖아. 날아가죠? 어디까지 가고 있어? 여기까지 가고 있잖아. 그죠? 그러니까 제가 괜히 팔라는 게 아니에요. 제가 팔라고 했을 때 대부분 여기 있는 사람들 뭐 더 오른다면서 뭐 이런 소리 한다.